1933년 그때는 미국의 경제 대공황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영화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많이 보았을 겁니다. 1930년대를 배경으로 해서 만든 많은 아주 비참한 그런 영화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만큼 그때는 어려웠습니다. 경제공황이 일어나면서 거리에는 실직자가 있고 사막에 굶어 죽는 사람들이 있고, 그리고 아주 도덕이 무너지면서 그냥 모두가 그냥 상점에 들어가서 물건을 마음대로 그냥 끌어내고 도둑질을 해도 막을 사람이 없어요. 그런 때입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이 병들어 죽고 알코올 중독자는 거리에 그냥 막 자관이 미국 역사상으로 가장 비참한 때입니다. 그걸 배경으로 해서 영화를 만든 그런 영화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상상할 수 없는 그런 혼란과 그런 미래가 보이지 않는 절망스러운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바로 이때에 뉴욕 주지사를 지낸 프랭클린 루즈벨트라고 하는 분이 대통령으로 당선이 됩니다. 그리고 그는 취임식에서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오래오래 역사에 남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두려워할 것은 두려움 그 자체입니다. 경제도 정치도 아닙니다. 두려워할 것은 두려움 그 자체입니다. 유명한 말을 하십니다. 그는 소아마비를 앓은 사람입니다. 그 뒤에도 보면 휠체어를 타고 다니면서 그렇게 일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참으로 개인적으로도 많은 어려움을 스스로 극복한 그런 경험을 가진 분입니다. 오랫동안 두려움을 극복한 훈련을 쌓은 그런 인격입니다. 두려움의 반대는 믿음입니다. 두려움을 몰아낼 수 있는 것은 상황이 아닙니다. 믿음입니다. 믿음 있으면 용기도 있고 지혜도 있습니다. 여러분, 지혜와 용기, 심지어는 여유 다 믿음에서 오는 겁니다. 많이 가지고도 믿음이 없으면 불안에 떱니다. 아무것도 없어도 믿음이 있으면 평안합니다. 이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모든 것의 근본은 믿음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다윗이라고 하는 소년이 블레셋 골리앗 대장과 맞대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인간적으로는 상대가 안 됩니다. 골리앗 대장은 아주 키가 크고 버들채 같은 창을 가진 이런 대장군입니다. 블레셋 군인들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치고 있습니다. 나를 대항할 사람이 있으면 누구든지 나오라. 바로 이런 시간에 이스라엘 군대는 아주 그만 겁에 질려서 속수무책입니다. 이제는 우리 이스라엘은 망했다. 여기서 끝나는가 보다 하는 바로 그 시간에 다윗이라는 조그마한 소년이 대항을 합니다. 여기서 말합니다. 인간적으로는 비교가 안 됩니다. 그러나 다윗은 말합니다. 확실하게 말합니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다. 전쟁이 사람의 일이 아니다. 그 속에 하나님의 역사가 있다. 외칩니다. 오늘 45절에서 말하지 않습니까? 너는 창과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지만 나는 오직 여호와의 이름으로 네게 나가노라. 이렇게 해서 다윗이 골리앗을 물리치고 이 전쟁을 승리로 이끌게 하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봅니다. 통쾌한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옛날 이야기로 생각하지 마세요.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다. 엄청난 신앙 고백입니다. 이 소년의 신앙 고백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사람이 하는 일이 아닙니다. 누가 누구를 이기고 누가 누구를 빼앗고 누구를 점령하고 온통 사람들이 하는 일처럼 보이고, 아니 악한 사람 몇 사람이 의해서 세상이 망가지는 것처럼 보이죠. 걱정하지 마세요. 전쟁은 하나님께 속하는 것입니다. 모든 상황, 요새도 보면 우리가 불안에 떱니다. 아, 이 어떻게 될 것인가? 아, 이 정치가 어떻게 될 것인가? 이 나라가 어디로 가나? 걱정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신앙 고백을 분명히 하십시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다. 전쟁 발생 자체가 여호와께 속한 것입니다.
인생의 자기 욕망 때문에, 인간의 교만 때문에 전쟁은 일어납니다. 유명한 손자병법이라는 책에서 말합니다. 전쟁이란 뭐냐? 상대방을 굴복시키는 겁니다. 그게 전쟁이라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물건을 빼앗고 땅을 빼앗고 뭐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그 중에는 물질을 빼앗고 정치 정권을 빼앗고 나아가서 가장 명예를 빼앗는 거예요. 명예. 그것이 전쟁입니다. 이렇게 빼앗는, 그러려니까 욕심이죠. 그 방법은 거짓입니다. 손자병법에 아주 재미있는 말이 있습니다. 전쟁은 애당초 거짓말이다. 속이는 것이다. 요리 가는 것처럼 하고 저리 가고, 아무것도 없으면서도 있는 척하기도 하고, 요래저래 잘 속여서 승리하는 것이다. 그런 거로 전쟁을 치르고 나면 모든 사람의 도덕성이 무너집니다. 거짓말이 통합니다. 거짓말이 지혜로 통합니다. 이게 바로 전쟁입니다. 전쟁하면서 사람들이 거짓말하게 됩니다. 거짓말이 정당화됩니다. 저는 지금도 생각합니다. 6.25 전쟁 때 많은 사건들이 있는데, 그저 이래 거짓말하고 저래 거짓말하고 잘 빠져나가고 요령껏 사는 것, 그건 뭡니까? 거짓말입니다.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 군대에서 하는 그 선서가 있습니다. 그걸 초등학교 학생들에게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다닐 때 제가 일본말로 군대의 그 선서에 그걸 줄줄 외워왔습니다. 내가 이 시간에 그걸 외우겠습니까만 하나만 말하겠습니다. 一つ軍人は要領本分としべし. 그랬습니다. 이거 알아듣는 사람은 <laughs> 一つ軍人は 군인은 요료 혼분 또 시베시, 요령을 본분으로 한다. 이게 뭡니까? 요령을 본분으로 한다. 거짓말이란 말이에요. 거짓말이 통하는 게 전쟁입니다. 거짓말이 능력과 지혜로 통하는 것이 전쟁입니다. 이렇게 하고 나니까 전쟁을 치르고 나면은 모두가 거짓말하는 사람이 되고 맙니다. 거짓말이 정당하고 똑똑한 사람들이 하는 짓입니다. 이래서 도덕성이 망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전염병이 돌죠. 도덕은 파괴되죠. 걷잡을 수 없이 됩니다. 그래서 전쟁 후에 그 도덕성을 회복하는데 얼마 걸리느냐? 문화인류학에서 말합니다. 40년 걸립니다.
이러면 어려운 겁니다. 사람이 죽고 사는 문제가 아닙니다. 양심이 무너지고 도덕성이 무너집니다. 이걸 회복하는데 얼마나 어려운 시간이 걸리는지 모릅니다. 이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자, 그런데 전쟁이 왜 생기느냐? 그건 인간의 욕심, 끝없는 교만, 이것 때문에 생깁니다. 사람의 일처럼 보는데 아니요. 다윗이 말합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조용하게 하나님의 심판이 그 속에 있다는 것이죠. 불의에 대한 심판, 욕심에 대한 심판, 교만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전쟁 상황 속에 이루어집니다. 역사를 제자리로 돌려놓기 위해서 하나님의 섭리 중에 비상수단입니다. 전쟁이라는 사건을 통해서 교만을 심판하고 거짓을 심판하고 불의를 심판하는 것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그런가 하면 전쟁의 방법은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악한 자를 심판하실 때 그냥 벌을 내리고 벼락을 치고, 아니, 하나님의 심판의 방법은 교만한 자로 하여금 성공하게 합니다. 권력을 얻게 합니다. 성공하게 해서 교만해가지고 마지막에 꽝 하고 무너집니다. 이게 하나님의 심판하시는 방법입니다. 때때로 보면은 당장 사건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아니요. 오히려 성공합니다. 불의가 성공합니다. 불의한 자가 득세합니다. 거짓말하는 자가 승리하는 것처럼 보이죠. 그렇게 해서 성공, 성공, 교만, 교만, 마지막에 꽝. 그게 바로 하나님이 하시는 심판이에요. 더 중요한 일이 있습니다. 찰스 베아드의 유명한 이론입니다. 이상하게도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는요, 아주 묘하게 역사합니다. 악한 자를 심판할 때 선한 자를 통해서 악한 자를 심판하는 게 아니고 더 악한 자를 통해서 덜 악한 자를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지혜입니다. 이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나라의 6.25만 해도 그렇습니다. 왜 스탈린이 전쟁을 일으켜야 했습니까? 그럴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남한은 남쪽, 북한은 북한인데 무엇 때문에 탱크를 몰고 6월 25일 주일날 아침에 서울로 쳐들어옵니까? 무슨 심보입니까? 교만입니다. 이렇게 하면 다 될 줄 알았습니다.
간단하게 남한을 적화통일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우리가 생각할수록 하나님께 감사하는 사건이 있습니다. 유엔군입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유엔군을 보내주었습니까? 역사상 유엔군이 이렇게 나와서 나라를 구원한 역사는 없습니다. 유엔군이 파송돼 가지고 한국에 들어와서 얼마나 많은 수만 명이 희생되면서 이 나라의 자유민주주의를 지켜주었습니다. 얼마나 고맙습니까? 어떻게 유엔군이 올 수 있었느냐? <laughs> 유엔 총회 안전보장이사회에서 이걸 해야 되는 건데 안전보장이사회를 모여야겠는데 거기에 거부권을 행사하는 강한 나라가 있지 않습니까? 구소련, 중국 다 이런 게 있는데 안전보장이사회를 모여야겠는데, 자, 이 소련 대표가 참석을 해서 거부권을 행사하면 절대로 유엔군은 올 수 없습니다. 그런데 안전보장이사회를 아침에 모이는데 모로토프라고 하는 소련 외상이 게으름을 피웠습니다. 내가 가나 마나 부결될 거야. 저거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야. 유엔군이라니 무슨 소리야. 그런 거로 내가 가나 마나 유엔군 파송은 부결될 거라고 생각하고 안 왔습니다. 그때 결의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유엔군이 옵니다. 깜짝 놀랐죠. 이건 모로토프의 역사적인 실수입니다. 그러나 이 일로 인하여 유엔군이 파송되고 낙동강까지 밀려갔던 우리가 다시 회복해서 수복하고 구원을 얻게 됩니다. 우리 민족적으로 구원을 얻게 됩니다. 하나님의 오묘한 역사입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모로토프의 실수는 그 사람으로 된 일이 아닙니다. 그게. 그래서 유엔군이 왔고 유엔군으로 인하여 우리가 살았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 오묘하게 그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교만을 심판하십니다. 인간의 악을 하나님이 심판하십니다. 그것이 전쟁입니다. 그런가 하면 이 전쟁 사건 속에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습니다. 아시지 않습니까? 애굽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때 애굽의 바로왕을 칩니다. 바로왕을 치고 이스라엘을 구원합니다.
한쪽에 심판이 있고 한쪽에 구원이 있습니다. 심판과 구원 동시에 이루어지는 그것이 전쟁 사건입니다. 전쟁을 통해 이루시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전쟁을 통해서 하나님은 심판하시고 구원하시고 파괴하시고 건설하시고 죽이시고 살리시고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전쟁을 통하여 하나님은 그 능력을 나타내시고 그 지혜를 나타내시고 그 사랑을 계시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경험했습니다. 전쟁을 통해서 개인적으로나 민족적으로나 얼마나 많은 사랑을 경험했습니까? 얼마나 위대한 하나님의 능력을 보았습니까? 저는 순간순간 뼈저리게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며 그게 바로 우리 민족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 오묘한 그 구원의 역사가 그 속에, 전쟁 상황 속에 있다는 겁니다. 깊은 곳에서 우리가 모르는 가운데 세밀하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여러분 보세요. 6.25 전쟁 얼마나 비참합니까? 그러나 한국 교회가 이만큼 부흥된 것은 전쟁 때문입니다. 한국 교회의 부흥은 딱 두 번 계기가 있습니다. 하나가 3.1운동, 두 번째가 6.25 전쟁입니다. 이 전쟁을 통하여 교회가 부흥하고, 제가 어느 때 한번 그때 그 대구의 어느 좀 마을에 그 전도 오후에 전도하러 나가면서 보니까요, 그 동네 사람들이요, 교회 간다는 말을 몰라요. 교회를 모르니까 예수하러 간다고 그러더라고요. 예수하러 간다고. 그런 사람들을 모아 천막에 모아놓고, 자, 이게 뭡니까? 지금은 어림도 없습니다. 전쟁 상황 속에, 전쟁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당신의 사람들을 다 끌어모아 구원하시고 오늘의 교회를 이루고, 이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심지어는 이걸 전문으로 연구하는 선교학 박사들이 하는 말입니다. 전쟁을 통하지 않고 선교가 성공한 예산은 없다. 무서운 얘기죠. 우리가 전도하려고 애를 많이 씁니다마는 그거 잘 안 됩니다. 하나님의 비상수단, 전쟁 사건 속에서 심판하시고 구원하시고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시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런 거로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하나님의 것이다.
이 믿음으로, 오직 그 믿음으로 나가야 할 것이고, 그래서 하나님의 섭리를 읽을 수 있어야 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어야 하고 전쟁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날마다 간증할 수 있어야 합니다. 빅터 프랭클이라고 하는 유명한 그 이스라엘의 사람들이 많이 희생된 그 수용소에서 살아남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 유명한 죽음의 수용소에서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그 히틀러 때 죽음의 수용소에서 용기 살아남은 사람입니다. 이 사람의 간증 속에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이 엄청난 사건을 통해서, 이 포로 수용소 사건 속에, 이 전쟁 속에서 세 가지 가치를 잊지 말아야 한다. 첫째가 창조적 가치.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오늘도 재창조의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한 사람이 구원받는 거, 중생하는 거, 이거 창조적 가치가 있습니다. 인간의 능력이 아니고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서 재창조의 역사, 창조적 가치를 항상 체험하고 살아야 한다. 두 번째가 경험적 가치입니다. 말씀으로만 하는 게 아닙니다. 몸으로 경험하는 겁니다. 그게 전쟁입니다. 책을 보고 배우는 게 아닙니다. 전쟁 포화 속에서 배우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기도하면서 배우는 게 아닙니다. 포탄이 떨어지는 그 현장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몸으로 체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전쟁을 통하여 하나님은 재창조의 역사를 오늘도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여기서 우리는 깊은 경험적 신앙을 가져야 합니다. 경험적 신앙, 경험적 가치. 또한 이에 따라서 태도적 가치. 우리가 어떤 태도로 임하느냐. 똑같은 상황입니다. 예나 오늘이나. 그러나 오직 믿음으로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하는 확실한 신앙 고백과 함께 바른 경건한 태도, 태도적 새로운 가치를 가지고 임해야 할 것이다. 여러분, 다시 한번 고백하십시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오늘 우리가 당하는 모든 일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그의 지혜에 있습니다. 그의 능력에 있습니다. 모든 사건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의 음성에 새롭게 응답하는 그런 역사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